Turbo Ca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바이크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새로운 모델, 바로 2026 혼다 블레이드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혼다는 언제나 정교함, 신뢰성, 그리고 퍼포먼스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번에는 그 한계를 넘었습니다. 2026 혼다 블레이드는 단순한 commuter 바이크가 아닙니다. 실용성과 미래적인 감각을 완벽히 조합한 모델로 혼다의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작품이죠. 첫눈에 봐도 2026 혼다 블레이드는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디자인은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되고 혼다의 레이싱 DNA를 이어받으면서도 도시 라이더를 위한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날카로운 엣지가 조화를 이루며 근육질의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전면부는 슈퍼바이크를 연상시키는 LED 헤드라이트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새롭게 조각된 연료 탱크와 매끄러운 카울, redesign된 리어 섹션은 마치 정지 상태에서도 달릴 준비가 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엔진 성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새 블레이드는 150세제곱센티미터 수냉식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부드러운 가속감과 향상된 스로틀 반응, 그리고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혼다는 밸런스와 컨트롤에 초점을 맞춰 도시 주행과 장거리 라이딩 모두의 완벽한 조화를 이뤄냈습니다. 정교한 변속 시스템은 부드럽고 정확한 기어 체인지를 지원하며 향상된 서스펜션 세팅은 거친 노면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번 2026 혼다 블레이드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기술력에 있습니다. Full color TFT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디지털 콕핏은 세련미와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 연비, 내비게이션 등 실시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해 음악, 전화, 메시지 알림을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혼다의 스마트 키 시스템이 적용되어 keyless 점화와 강화된 보안 기능까지 더해졌습니다. 안전성 또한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Dual channel ABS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긴급 제동 시에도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하며 traction control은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휠 슬립을 방지해줍니다. LED 방향지시등과 새롭게 디자인된 tail lamp는 시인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높였죠. 2026 혼다 블레이드는 단순한 바이크가 아니라 태도를 상징합니다. 자신만의 개성과 라이딩 철학을 가진 라이더를 위한 모델입니다. 혼다의 디자인 팀은 이 블레이드가 뛰어난 성능뿐만 아니라 도로 위에서 존재감 자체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머신이 되길 바랐습니다. 새로운 블레이드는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각 컬러는 스포츠 감각을 더욱 강조합니다. 메탈릭 피니시와 프리미엄 데칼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혼다의 세밀한 완성도와 장인 정신이 바이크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공식 출시가 다가올수록 2026 혼다 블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스타일, 성능, 기술력 모든 면에서 혼다의 명성이 다시 한번 증명될 것입니다. 블레이드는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닌 미래 도시 이동성을 새롭게 정의하는 상징입니다. 현대적인 감각을 지닌 라이더를 위한 완벽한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26 혼다 블레이드가 차세대 스마트 모터사이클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Turbo Car에서는 이런 혁신적인 기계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진짜 매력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